오랫동안 꽃피고 색상도 다양하며 병충해 강해 키우기 쉽고 씨앗 넉넉하게 맺을 뿐 아니라 자연발아 자라는 개양귀비의 사촌인 금영화입니다. 지금부터가 파종하기 딱 좋은 시기인데다 개양귀비만큼이나 깊은 매력을 느끼게 될 금영화, 즉 캘리포니아 포피를 다음과 같은 순서로 소개해 볼게요. 월동온도, 지역별 파종 시기, 개화 시기에 따른 꽃의 차이, 개양귀비와의 차이점, 같은 시기에 꽃피는 화초 등입니다. 금영화의 월동온도는 영하 이십 도입니다. 봄에 꽃을 피우고 떨어진 씨앗은 가을에 자연 발아하는데요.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중부지방에서는 월동 못하고 얼어버리니 한해살이입니다. 하지만 남부지방에서는 무난하게 월동하여 이른 봄부터 꽃을 피우는 두해살이에요. 남부지방에서는 가을 파종하여 몸집을 키운 상태에서 월동하면 좋아요. 봄에 파종한 것보다 몸집이 크고 뿌리가 튼실하니 꽃도 훨씬 풍성하죠. 가을 파종을 놓치셨다면 이른 봄에 파종하셔도 괜찮습니다. 또한 꽃을 오래 보고 싶을 경우에는 일 차로 가을 파종하고 이 차로 봄 파종까지 하면 좋습니다. 중부지방에서는 파종 후 바로 싹트지 않도록 땅 얼기 전 늦가을에 파종하거나 이른 봄인 이월부터 삼월 초에 파종하시면 됩니다. 가을에 자연 발아한 금영화들이 아주 잘 자랐지만 추운 제 정원에서는 겨울을 나지 못합니다. 미처 발아하지 못한 씨앗들은 내년 봄에 자연 발아할 테니 금영화가 이곳에 가득 자리 잡도록 작년 십일월 말에 파종하였습니다. 먼저 풀 뽑고 자리를 정돈한 다음 여기저기 금영화 씨앗을 뿌려둡니다. 광발화 씨앗이므로 흙 뿌려두면 되죠. 씨앗이 제자리에 잘 머물도록 솔잎 등의 낙엽을 한 겹 덮어주었어요. 남아있는 씨앗들은 이월 말부터 삼월 초에 넉넉히 파종할 겁니다. 제 정원의 화초 대부분은 노지 파종하여 자란 것들입니다. 금영화도 모두 노지 파종하였습니다. 겨울부터 이른 봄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 금영화를 파종해 보았는데요. 일 차는 십이월 노지 직파, 이 차는 이월 말 노지 직파, 삼 차는 삼월 초에 간이 비닐하우스를 만들고 노지에 모종 만들기 파종을 하였어요. 이들 모두 사월 일일경에 거의 동시에 발아하더라고요.
떨어진 씨앗들 중 봄에 자연 발아한 것도 사월 초에 싹을 틔웠고요. 사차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노지 직파했습니다. 다른 일반적인 씨앗들과 함께 봄파종하였는데요. 앞서 일찍 파종한 것들과 달리 개화 시기가 늦었으며 개화 기간도 짧고 꽃의 크기도 많이 작더라고요. 이 내용은 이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강원도 산골의 제 정원은 춥고 일조량이 적어 개화 시기가 많이 늦습니다. 남부지방이라면 사월부터 꽃을 피울 텐데 제 정원에선 오월 중순이 되어야 꽃을 피우죠. 오월 십구일 막 꽃잎을 벌린 꽃에 날짜를 표시해두고 며칠이나 꽃을 피우는지 관찰해 보았습니다. 꽃 한 송이가 육 일 정도 피어 있더라고요. 금영화는 계속 곁순을 내며 꽃을 피우기 때문에 개화 기간이 긴 화초입니다. 곁가지에서 맺힌 꽃봉오리를 관찰해보니 이, 삼 일 만에 졌을 뿐 아니라 꽃의 크기도 많이 작더라고요. 결론적으로 금영화는 더운 날씨보다 서늘한 날씨에 더 크고 오래가는 꽃을 피운다는 거예요. 따라서 금영화는 파종 시기를 늦추면 그만큼 개화 시기도 늦어져 덜 풍성한 꽃을 보게 됩니다. 금영화와 개양귀비는 모두 양귀비과에 속하는 꽃입니다. 둘의 차이점 중 가장 큰 것은 월동온도예요. 개양귀비는 금영화보다 월동온도가 낮기에 전국 어디서나 월동 가능합니다. 가을에 파종하면 싹 틔우고 무난하게 월동하여 다음해에 꽃을 피우는 해넘이 한해살이죠. 하지만 금영화는 개양귀비보다 추위에 약해 중부지방에서는 월동이 어렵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금영화는 개양귀비처럼 직근성 뿌리를 가졌기에 옮겨 심기를 싫어합니다. 개양귀비를 옮겨 심으면 잘 자라지 못해 키가 작은 데다 꽃송이도 몇 개 달리지 않죠. 하지만 금영화는 개양귀비만큼의 문제는 없더라고요. 실험 삼아 금영화 몇 개를 노지직파 자연발아한 것들 사이에 옮겨 심었는데요. 처음엔 잎이 마르고 영 살아날 것 같지 않았지만 어느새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잘 살더라고요.
하지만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옮겨 심기보다는 제자리에서 키우는 노지 직파를 권합니다. 개양귀비는 주로 아주 붉거나 약간 주황색을 띠는데요. 금영화는 색이 아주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노란색 이외에도 빨강, 분홍, 주황뿐만 아니라 퍼플도 있죠. 작년에 구입하여 파종한 금영화 퍼플인데요. 노란 금영화가 쨍하다면 퍼플 금영화는 우아한 매력이 있네요. 개양귀비는 한 송이가 피어있는 시간이 대략 하루 정도인데 반해 금영화는 한 송이가 피어있는 시간이 이 일에서 육 일 정도로 길어요. 대신 해질 즈음에 꽃잎을 닫고 해가 뜨면 꽃잎을 엽니다. 금영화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이므로 하루 여섯 시간 이상의 직사광선을 받도록 심어야 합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꽃이 적게 필 수 있어요. 배수가 잘 되는 곳을 좋아하고요. 성장기 동안에는 양분을 잘 공급하면 좋아요. 계속 곁순을 내며 자라므로 지지대를 세워주면 좋은데요. 저는 씨앗 받는데 진심인데다 채종 시기가 장마랑 겹침으로 활대를 꽂아 쓰러지지 않도록 했어요. 꽃이 진 후 대략 한 달 후 채종하게 되더라고요. 제 정원에서는 오월 십구일 개화를 시작한 금영화, 이보다 오 일 전부터 오 일 후 사이에 개화를 시작한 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샤스타데이지, 차이브, 클레마티스, 개양귀비, 작약, 붓꽃, 디기탈리스 등이에요. 이들이 서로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